있어서 안 올라가지는구나.
아, 고도제 아니에요?
네, 고도 제한.
예.
나이스.
제가 말했잖아요. 계속 말해.
이형을
고체는 거기 채팅 잘림. 저한테.
아.
지금 비숑을 위해까지 보여.
아, 렉 걸려.
뭐야?
뭐야? 칼군무 됐어.
칼군무 됐다.
오, 칼고무 나이스.
서소님 비켜줬다.
비켜줬다. 류세님 올라와요. 류세님 올라와요.
아, 근데 칼고무 바뀌는 거 아니야?
아, 칼고무 안 되잖아, 나 이거.
아, 칼고무. 아.
아,
해파리 없어요, 류세님?
타이밍 맞춰서 타면 돼. 잘 타면 돼.
아, 있는데.
아니, 이거 타이밍 맞춰 어떻게 타, 이거를.
빨리 타요.
아니, 칼고무 깨진 거 같은데.
아, 근데 타이밍 그 칼고무 깨졌네요.
예, 깨졌음.
아, 깨졌.
개웃기네.
그냥 올라오세요.
<laughs> 긍소민이 hi. 긍소민이 지각이다.
저 이거 좀 뺄게요.
네.
오른쪽 왼쪽 하면 점점 맞춰지는.
근데 이거 조금 내려와야 되지 않나?
불편하네.
이거 글씨 잘린다는데?
네, 채팅 보려면 내려야 될 듯.
내려가죠.
요 정도만
어디까지 보여요? 이거 보여요?
보여요?
고대 그러니까 이게 둥둥 떠다니잖아요.
네.
다 보이긴 한데 몇 끈씩 잘려.
더 내려. 여기는 보여요?
네, 나이스. 딱 좋네요.
오케이, 오케이. 네 줄까지 맞춰.
긍소민이 거기 딱 자리 좋다. 거기 안 겹치고 보여요.
밍싸님 가려지는데.
아, 가리지 마세요, 밍쌍님.
<laughs>
아, 고추님 조금만 내려와줘요. 불편해요. 오케이, 나이스.
오케이. 밍쌈님 가려지는데?
그러니까.
밍싸님 내려가.
자, 사진 찍을게요. 총충님 있나? 총충님 위에네요. 밑에 있는 분 할게요. 밑에 할 사람이 민주님 할래요? 네, 안 가려요.
오케이.
민주님이 디코 없네? 그죠?
뭐야? 오랜만에 채원양이 왔잖아.
<laughs> 서지랭님 갈 곳 잃었어. 가운데 없어졌어.
해파리 한 명 더 올라와도 될 텐데.
카운팅 할까요?
잠시만요. 지랭님 자리 잡는 중.
아, 해파리 거기에 있네.
개웃겨.
아라한테 있네, 해파리. 아, 라이딩 추출권 줘.
채팅 없이 카운트 할게요.
라이딩이 어떻게 원정대 공유가 아니야.
오케이, 갑니다.
그러니까. 라이딩 어떻게 원정대 공유가 아니야.
채팅 없이 카운트, 예, 아, 나이스 합시다.
되면 별의별 거 다 가져온.
찰칵.
이거 한 명씩 꼭 눈을 감더라고. 그래서 여러 장 찍어야 돼.
찰칵 찰칵.
오케이. 자, 저거 샵 뭐죠?
왜 이 얼굴 하면 눈 안 감?
9월의 첫날이 유진이로 가득해.
아니 여강님 저 캐릭터 왜 이렇게 직업 마렵지 저 캐릭터.
완전 귀여운데?
그 귀엽다고요?
자, 카운트 갑니다.
네, 완전 귀여운데?
네.
응.
준비하시고 다들.
잠시만요, 민주 형님 잠시만요.
네.
네, 오케이 됐습니다.
카운트 갑니다.
이거 없어지면이죠?
없어지면.
그냥 계속 쳐도 돼요 지금. 그 채팅 안 먹게. 와, 방금 구란 치고 다봉님 빼고 다음.
아.
아, 진짜 개 아깝다.
아, 복선배.
자유 멘트.
상황이 뭐예요?
현금 거래하신 듯.
아, 뭐 하는 걸 멈춰.
자유 멘트. 자유 멘트.
이게 형거래잖아.
카운트 할까요?
저 귀엽죠?
자유 멘트 한 사람들 없는데 할 거 없나?
자유멘트, 자유멘트 7에.
뭐 없나? 컷 이런 거 하세요. 컷. 또 뭐 없어요?
컷?
유진이 유행어. 왜 생각이 안 날까? 이럴 때.
청소 좀 하지.
아니, 아니요, 진짜 내 거. 개웃기.
다 준비되셨나요?
카운트 할까요?
뭐라고?
Let's go.
네, 갑니다.
잠시만 좀 천천히. 3 한 번 더. 네. 됐습니다. 카운트 해주세요.
얘 뭐야?
꺼충이 많네요. 자, 고생했습니다.
오케이.